이 안양예고 전설의 삼 대 천왕이 비, 김무열 그리고 세븐이거든요. 예. 아, 본인은 어때요? 그거 인정합니까? 어때요?
어, 인정하죠.
어, 그렇죠. 어, 시원시원하네. 그 당시에 진짜 어땠어요? 누가 제일 인기 많았어요, 그때?
지훈 형이랑 무열 형은 저보다 두 학년 선배였어요.
아하.
제가 일 학년 때 삼 학년에 재학 중이었고.
그러니까 그 인기도를 받겠네.
봤죠.
때. 예.
그들은 정말 엄청 학교에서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었고 저는 막 입학을 해가지고 새내기였죠.
어. 어.
약간 루키 느낌?
어.
약간 루키 느낌?
어.
루키래.
루키.
사람 변했네요. 사람 변했어요.
그래, 다 해, 다 해.
네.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그 바퀴 달린 신발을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타고 다녔어요.
어. 와.
학교를.
아, 그랬구나.
네, 전국에 거의 제가 직구로 했던 거라서 거의 저만 가지고 있었어요.
어. 어.
학교에도 저만 신고 있었고 그래서 그걸 타고 쫙 복도를 지나가면 교실에서 창문만 보면 얘가 머리만 이렇게 지나가거든요.
어. 그렇지.
머리만 이렇게 쭉 지나. 네. 그렇게 쫙 갈 때 이제 후배들이 막 이제 깍깍 뭐 아이, 아이, 내 입으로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런 거.
아, 지 입으로 다 얘기해놓고 뭐야. 지금.